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예교육 강사 이상숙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우리 지난주에는 다육이 화분 심기를 진행하셨어요. 오늘은 공기정화식물로 좋은 스칸디아모스를 활용한 액자와 화분을 만들어 보실 거예요. 스칸디아모스는 물을 주지 않아도 잘 자라는 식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얘는 이끼식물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물을 주시게 되면 오히려 이 섬유소가 녹아내릴 수 있어서 물을 주시지 않고 키우시는 인테리어 소품처럼 그냥 두고 보시는 그런 식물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벽면에 액자처럼 만들어 두시면 습기 제거와 공기 정화에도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식물이세요. 우리 요 스칸디아모스 한번 꺼내서 만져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닐 있는 거를 밑에다 깔고요. 더러워지시면 안 좋으실 수 있으시니까 자, 한번 만져보실게요. 이렇게 좀 말랑말랑 푹신푹신한 느낌도 드시고요. 중간에 보시면 이런 나뭇잎 같은 것들이 들어있죠. 이런 나뭇잎은 꺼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거해서 부드러운 잎만, 스칸디아모스 잎만 남겨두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제가 이 초록색 지금 이끼를 가지고 있는데요. 빨간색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요. 노란색 스칸디아모스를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아마. 스칸디아모스는 이끼처럼 초록색 한 가지 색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파란색, 분홍색, 보라색, 하얀색, 아이보리색 등 굉장히 다양한 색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끼 식물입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물을 주지 않고 키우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물을 주지 않고도 액자처럼 벽에 걸어 놓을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어서 인기가 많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우리 어르신들 댁에 걸어두시는 예쁘게 바라보실 수 있는 액자를 오늘 꾸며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거뭇거뭇한 시들어진 나무까지는 제거를 해주시면 더 예쁘게 액자를 만드실 수 있겠죠. 촉감도 부들부들한 촉감도 만져보시면서 사이사이에 있는 이런 이물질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많이 제거가 되셨고요. 네, 뭐 작은 것까지는 다 떼울 순 없겠지만 만져봤을 때 따갑고 큰 나뭇가지가 있다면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정도로 제거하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스칸디아모스 이불을 가지고 저희가 액자 만들기, 화분 만들기 두 가지를 진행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뭇가지는 옆으로 치워주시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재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칸디아모스 말고도 저희가 재료를 또 드렸어요. 이렇게 나무 모양으로 된 액자가 있으실 거고요. 이 액자는 뭐 선인장 모양이실 수도 있고 다른 나무, 세모나무, 길쭉한 나무, 다른 모양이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그 안에는 자, 우리 화분 만들기를 하실 투명한, 아니 하얀 컵 하나가 있으실 거고요. 우리 이 나무젓가락하고 퐁퐁이 볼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물감, 살색, 아이보리 색깔 같은 물감액이 들어간 아크릴 물감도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끈도 하나 있으세요. 그리고 면봉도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풀도 같이 넣어드릴 거예요. 풀도 넣어드렸으니까요. 이렇게 재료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재료가 되셨으면 저희 첫 번째 만들기 하실 거는요. 바로 이 우드, 나무 액자라고 부르시면 되시고요. 나무 액자를 만들어 보실 거예요. 여기 안에 스칸디아모스를 이렇게 떼어가지고 넣어서 빈칸에 예쁘게 채울 수 있는 장식 액자를 만들어 보실 거고요. 자, 이렇게 만드시기 전에 액자에 나무 무늬가 너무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저는 액자의 나무 무늬를 조금 더 예쁘게 꾸몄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도 휴지 있으시거나 신문지 종이 있으시면 한 장 깔아주시고요. 자, 꾸며주실 수 있는 방법을 같이 해보실 거예요. 먼저 나무젓가락 드렸죠. 이 나무젓가락은 분리하지 마시고요. 살짝만 아래쪽을 벌리셔가지고 제가 드린 스펀지 공이 있으세요. 스펀지 공을 아래쪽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만. 네. 젓가락 잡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찍어주실 수 있는 볼이 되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찍어주시면 붓처럼 스펀지 볼이 됐다고 생각하시고요. 물감을 여셔가지고요. 네. 뒤로 좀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짜주세요. 물감을 짜서 나무판에 꼭꼭꼭꼭 찍어주시면 됩니다. 혹은 이렇게 문질러 주셔도 좋아요. 젓가락 벌리셔가지고 꽉 잡으신 다음에 문지르셔도 좋습니다. 콕콕콕콕 찍으셔도 좋고요. 그래서 나무에 직접 하셔도 되고요. 네, 물감을 짜셔가지고 콕콕콕콕 윗면에 옆에 다 안 하셔도 되고요. 너무 많으시니까 위에 보이는 쪽으로만 이렇게 콕콕콕콕 눌러서 네, 해주셔도 좋습니다. 혹은 면봉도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테두리만 이렇게 발라도 어때요? 느낌이 처음과는 그래도 다르게 보이시죠? 이렇게 콕콕 찍어서 화분을 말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찍은 물감은 아크릴 물감이에요. 마르고 나면 손에 잘 묻어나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좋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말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고루 다 해주시고요. 자, 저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물감을 찍어서 우드 액자를 좀 색다르게 만들어 보았고요. 이제 스칸디아모스를 이 목공풀로 이용해서 붙이도록 할게요. 목공풀을 좀 뒤집어 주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도록 좀 털어주시고, 네, 목공풀이 나온다면 자, 안쪽을 목공풀을 짜서 안쪽 부분을 풀로 풀칠을 할 수 있게 목공풀을 짜주세요. 골고루 짜서 목공풀이 이렇게 할 수 있게 하시고요. 면봉 아까 드린 거 있죠? 면봉을 이용해서 조금 골고루 밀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골고루 퍼질 수 있도록 퍼뜨려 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일단 가운데 먼저 붙이도록 할게요. 그래서 모스를 이렇게 어느 정도 붙일 수 있을 정도로만 짝 꺼내시고요. 네, 아래쪽부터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만 눌러주세요. 아까 모스가 이끼식물이라고 말씀드렸죠. 공기 정화에도 좋은 식물이지만 이렇게 장식으로 해놓으면 예쁜 인테리어 액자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습기나 공기에 나쁜 공기를 제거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집안 인테리어 소품으로 두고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죠.
자, 이렇게 살짝 한 10초씩 눌러주시면 더 잘 붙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꽉 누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모스가 좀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여기가 너무 꺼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 부분만 모스를 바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직접 바르셔도 돼요. 목공분. 이렇게 해서 더 부족한 부분을 더 넣어주시고요. 여기 옆에 다른 쪽도 모스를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풀을 더 짜주시고요. 풀이 통이 커가지고 짜시면 또 계속 나와요. 이렇게 해서 발라주시고, 너무 많이 있으면 풀 때문에 잘 안 붙으니까 이런 데도 발라서 조금 더 이렇게 찢으시면 모스는 잘 떨어져요. 이렇게 해서 마저 더 넣어주시고요. 또 여기가 너무 크다 그러시면 모스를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좀 자르셔가지고 한쪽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저 부족한 부분이 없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여기 한쪽이 또 안 됐죠. 나무 무늬에 따라서 나오실 수 있도록. 이 통이 너무 커요. 풀을 이렇게 짜가지고 면봉으로 이렇게 밀어주신 다음에 요거를 좀 퍼뜨리신 다음에 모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모스가 너무 큰 경우에는 이렇게 떼어서 붙여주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모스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물이 닿으면은 섬유 안에가 약해서 녹아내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은 닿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부족한 부분 있으면 뒤에 풀 이렇게 짜서 바르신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짜잔! 나무 액자를, 모스 액자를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보셨어요. 이렇게 만들어 보셨고요. 모스 더 많이 옆에 남으셨을 거예요. 이 남은 모스는 네, 여기 모스 화분으로 저희가 만들 거예요. 유리 용기에 이렇게 그냥 얹으시면 돼요. 화분으로 보실 거니까 예쁘게 생긴 부분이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작은 거는 액자에 놓고 큰 아이들이 나올 수 있도록 네, 이렇게 남는 거는 공기 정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같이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줄기가 또 있네요. 그래서 못생긴 거는 이렇게 잘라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좀 위로 이렇게 잡아당기면 모스가 좀 봉긋해져요. 네. 이렇게 해서 모스 화분 만들기입니다. 화분에 이렇게 띠도 둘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리본 묶는 거 아시죠? 그래서 리본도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리본 묶는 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매듭 지어서 나름대로 묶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꼭 리본이실 필요는 없으니까 저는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좀 지저분한 애들은 안에 넣어주셔도 좋고요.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스 액자랑 화분 만들기 진행하셨습니다.
어렵진 않으시죠? 네, 이렇게 모스 액자랑 화분 만들기 하세요. 아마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으셨을 거예요. 네. 스칸디아 모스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기 정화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식물이시고요. 이 스칸디아 모스 액자나 화분은 화장실 그리고 습기가 많은데 주방 옆에 두시면 습기를 빨아들여서 습기 제거에도 좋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 장마철이 오거나 아니면 꿉꿉한 신발장 이런 쪽에 넣어주시면 습기 제거 그리고 공기 정화까지 도움을 주실 수 있으니까 예쁘게 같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스칸디아 모스로 액자 만들기와 화분 만들기 수업을 진행하셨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